오늘도 어제의 말씀에 의해서 나병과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몸에 나는 그러한 어떤 질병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1절부터 17절까지는 나병과 피부병의 관계 속에서 나병이 어떠한 것인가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오늘 18절에서 28절까지, 23절까지는 나병과 종기 사이에서 나병이 뭐고 종기가 무엇인가, 그리고 24절에서 28절까지는 나병과 화상을 통해서 나타나는 증세를, 그리고 29절부터 37절까지는 나병과 옴에 대한 관계를 말씀하여 주시고, 마지막 38절과 39절에서는 나병과 어루러기 또한 백반증이라는 질병과의 관계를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쭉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또한 이렇게 묵상하다가 나병에 대한 영적인 교훈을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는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라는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들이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서 오늘 말씀을 레위기 전체의 말씀과 연결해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이러한 말씀의 의미가 우리들에게 담겨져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말씀을 묵상해 온 것처럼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는 5가지의 제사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셔요. 그 다음에 나오는 8장이 제사장 위임식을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9장에 나오는 말씀이 제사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그 제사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그 제사 드리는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말씀이 레위기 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10장이 뭐냐면 우리가 아는 대로 잘못된 제사를 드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분향을 다른 분을 가지고 분향하다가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 죽음당하는 그러한 잘못된 제사에 대한 말씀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11장과 12장, 13장, 14장, 15장까지의 말씀 속에서 11장에서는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계셔요. 그리고 12장에 가서는 출산을 통해서 이 부정한 모습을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가 3일 동안 함께 나누는 나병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정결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만 놓고 보게 되면 이 말씀에 대한 특별한 의미를 이렇게 깨닫기가 쉽지 않은데, 이 레위기 전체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묵상하면은 어떠한 주제가 하나가 나오냐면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거룩해야 된다라는 것이 레위기 전체의 주제예요. 레위기의 주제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제사법과 제사장을 세우는 이러한 모든 과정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거룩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을 말씀해 주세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도 거룩해야 되고, 그 예배를 집례하는 제사장도 거룩해야 되고, 성막도 거룩하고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도 거룩해야 되고, 그래서 제사장이 옷을 빨아야 되고 피를 발라야 되고 피를 제단에 뿌려야 되고 제단 뿔을 발라야 되고, 이러한 말씀이 어떻게 보면 지겹게 반복되잖아요. 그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자는 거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에 거룩이 없으면 그 예배는 죽은 예배다라는 것을 1장부터 10장까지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 11장부터 15장까지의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예배를 드리는 자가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거룩한 예배를 드린 자의 삶도 거룩해야 된다 라는 것을 계속 11장부터 15장까지 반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 먹고 마시는 것, 부정한 것을 먹으면 부정하고, 부정한 것을 만지면 부정하고, 부정한 것이 그릇에 떨어지면 그 그릇이 부정하니까는 씻든지 아니면 깨트려 버려야 된다. 거룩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 드리는 삶으로 끝나지 말고, 예배가 끝난 이후에 예배자로서 세상에서 생활해 나갈 때도 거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거룩하는 방법 중에 먹는 것과 먹지 않을 것을 구별하고 생활해 나갈 때 거룩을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거를 대표적으로 보여준 믿음의 선배 중에 하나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이잖아요. 왕의 진미를 다 먹는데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음식을 거절하는 거예요. 왜? 그것이 우상에게 드렸다가 나오는 제물이기 때문에. 그 당시 청년 다니엘은 그것을 거절하는 거예요. 그 거절하는 다니엘을 하나님이 우리가 아는 대로 사용하시고 세우시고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배를 드릴 때만 거룩한 내가 아니라 예배 드린 이후에 우리의 삶에서도 예배와 똑같은 거룩의 삶을 생활해 나가야 된다. 그것이 오늘 11장에서 12장, 13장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나 저가 설교 때나 가르칠 때 말씀을 나누는 예배적 삶이라는 게 뭐냐? 거룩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거룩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믿음의 삶에서 정말로 오늘 이 아무런 의미 없는 말씀이 반복되어지는 이 반복의 의미가 뭐냐? 계속적으로 우리들에게, 나에게 거룩하냐, 거룩하게 살고 있느냐, 너의 몸을 부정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만드는 그러한 요소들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38절과 39절에 보게 되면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이게 이제 백반증이라고도 얘기하고 또는 백선이라고 얘기하는데, 얼굴이나 피부에 흰 그 점들이 이렇게 점점 커져나가는, 제가 이렇게 모셨던 우리 약수교회 이응선 우리 영적인 아버님이 한 60세 정도 되니까는 얼굴에 이렇게 좀 하얀 점들이 조금씩 커져나가고 손등에도 생기는 것을 봤는데, 건강에는 전혀 이렇게 지장이 없는 것을 이렇게 옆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병과 이 백반증에 대하여서 주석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백반증은 정하다 그랬어요. 근데 나병은 부정하다. 근데 백반증은 겉으로는 표시가 났는데 속으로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병이에요. 그런데 나병은 겉으로 드러나는데 속을 썩혀요. 겉으로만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게 속을 썩이고 뼈를 썩어버리게 만들고 결국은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어져 나가요. 죄를 지면 겉으로 살짝 상처가 나지만 그 죄가 우리의 영혼을 썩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나병과 이 백반증을 설명하는 주석의 말씀을 읽으며 정말 이 죄라는 것이 우리의 겉과 속을 다 죽여버리는 그러한 악한 독소라는 것을 말씀하는 말씀을 읽으며 아멘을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나병을 계속 이 모양 저 모양 이 질병 저 질병과 연결하며 말씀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은 우리가 예배 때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거룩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자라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 아멘하며 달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아멘하며 예배적 삶, 거룩의 삶, 거룩을 잃어버리지 않고 잃어버린 거룩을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정함을 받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달려가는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에 가신 우리 이영애 우리 명예 집사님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아버지, 이 땅에 노년에 오랫동안 누워있는 삶을 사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에 가셨사오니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우리 귀한 집사님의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흠향하여 주셨사오니 우리도 그 가정을 위로하고 함께 끝까지 천국 갈 때까지 믿음길 걸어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